혹시 당신의 신앙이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차갑고 메마른 의무감만 남았다고 느껴지십니까? 분명 열심히 사역하고 진리를 사수하며 인내하고 있는데 왜 처음과 같은 뜨거움과 기쁨은 사라졌을까요? 요한계시록의 에베소 교회는 바로 그 위대한 비극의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들을 향한 예수님의 충격적인 진단과 처방 속에 당신의 식어버린 마음을 다시 불태울 세 가지 열쇠가 있습니다. 첫째, 당신이 잃어버린 것은 첫사랑이 아니라 첫 행위입니다. 우리는 종종 뜨거웠던 첫사랑의 감정을 되찾게 해달라고 기도하지만 성경은 문제를 다르게 진단합니다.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고 말씀하신 뒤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당신의 열정이 식은 것은 단순히 감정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열정적이었을 때 했던 그 행동들을 스스로 멈춰버렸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의 부재입니다. 둘째, 회복의 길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적인 순종입니다. 예수님은 첫사랑의 감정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이 말씀의 가장 충격적인 반전입니다. 사라진 감정을 되찾으려는 노력은 신기루를 좇는 것과 같습니다. 회복의 유일한 길은 감정과 상관없이 의지를 들여 처음 행위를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차가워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기쁨이 없어도 찬양의 입술을 열며 피곤해도 섬김의 손을 내미는 의지적 사랑이야말로 첫사랑보다 더 성숙하고 위대한 사랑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감정의 고통을 넘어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셨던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그 절정이었습니다. 셋째, 처음 행위는 당신을 생명나무로 인도합니다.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는 약속은 바로 이 의지적 순종을 선택한 자에게 주어집니다. 생명나무는 단순히 천국에서 누릴 보상이 아닙니다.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처음 행위를 선택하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그 작은 의지적 순종이 메마른 영혼에 다시 생명의 수액을 공급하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능력의 근원이 됩니다. 이제 당신의 첫사랑이 돌아오기를 막연히 기다리지 마십시오. 대신 오늘 당신이 멈춰버린 첫 행위 하나를 다시 시작하십시오. 마음이 차가워도 기도하고 기쁨이 없어도 찬양하며 피곤해도 섬기십시오. 당신의 그 거룩한 의지가 당신을 다시 생명나무의 풍성함으로 이끌 것이며 첫사랑보다 더 깊고 위대한 사랑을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